안녕하십니까, 물롬수족관입니다. 흰둥이 예쁘다고 문의가 조금 있어서 세 마리를 한꺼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크기가 이 녀석이 제일 큰 것 같네요. 그죠? 그리고 요게 중간, 그 다음에 완전 백통이 먼저 올라갔던 요 녀석이 제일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. 한 1cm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지금 한번 보면은 아이들이 세 마리 다 사실은 항문으로 봤을 때는 수컷들 같은데 지금 안정화가 되고 나면 수컷들이 또 추성이 잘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정확하게는 암수구별이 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분양을 드리고 싶네요. 이 녀석의 특징은 체형이 제일 좋아요. 체형이 제일 좋고 지금 눈 위에 이렇게 핀을 꽂은 느낌으로다가, 근데 항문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조금 타원형이죠. 옆모습에도 튀어나온 건 없어서 암컷인지 수컷인지 모르겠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녀석을 보여드리면 이 아이는 이렇게 위에 브릿지, 블랙 브릿지가 들어가 있는데 얘도 롱 테일이다 보니까 아이가 참 깔끔하네요. 그죠? 헤드가 살구색이라 엄청 귀엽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이 먼저 혼자 올라갔던 요 아이는 암컷으로 분양을 드려야 되겠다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배가 워낙 좀 똥똥하다 보니까, 근데 밥을 사실 많이 주고 먹여서 알 수가 없는 그런 느낌입니다. 지금 항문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, 그죠? 타원형이라서 암수로 구별이 어렵다는 걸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흰둥이 아이들 세 마리를 한꺼번에 올려드렸으니까 만약에 분양 문의를 주실 때는 캡처를 해가지고 문자를 주시면 빠르게 분양 문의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죠? 안내를 해드릴게요. 안녕하십니까, 물롬수족관입니다. 흰둥이 예쁘다고 문의가 조금 있어서 세 마리를 한꺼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크기가 이 녀석이 제일 큰 것 같네요. 그죠? 그리고 요게 중간, 그 다음에 완전 백통이 먼저 올라갔던 요 녀석이 제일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. 한 1cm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지금 한번 보면은 아이들이 세 마리 다 사실은 항문으로 봤을 때는 수컷들 같은데 지금 안정화가 되고 나면 수컷들이 또 추성이 잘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정확하게는 암수구별이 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분양을 드리고 싶네요. 이 녀석의 특징은 체형이 제일 좋아요. 체형이 제일 좋고 지금 눈 위에 이렇게 핀을 꽂은 느낌으로다가, 근데 항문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조금 타원형이죠. 옆모습에도 튀어나온 건 없어서 암컷인지 수컷인지 모르겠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